가자! 키퍼도 쓰고.
동혁이 형, 우리 슬슬 리그 준비해야 되지 않아요?
어? 야.
다들 혁진 형이 오월에 시즌이라서. 오월에 혁진이 형은 시즌이라 어. 몇 번 있죠. 아니 준비는 같이 하는데 그때처럼 막 평일에 모이고는 힘들고 일요일날 운동 끝나고 한번 저녁 먹으러 가시죠. 일단은.
우리도 한번 해야 되는데 이 새끼 요즘에
아, 어, 그러게.
준이가 와야 되는데
이거 준이 형 왜 안 나오는데?
준이한테
쉬고 있어.
그리고 다친데.
운동장 나와서 쉬라고 안 돼?
아 그니까 씨발 말을 안 돼. 저 새끼 돈 존나 세.
아니 회장이
그러니까 와서 씨발 공연도 하고 해야 되는데
나오면 막상 그 나오면 어, 그치.
쫓아가야지. 해야지 준비해야지.
첫 이월 첫 주잖아요.
아,
어, 아,
네 시?
네.
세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그러니까 왜냐면 형들이 한 턴을 받고 우리가 한 턴 받아야 예, 예, 그 네 시간이거든요.
아, 그죠, 그죠.
근데 거기가 운동장 이렇게 하나 있지, 여기 스탠드가 없어.
어, 알아.
예, 그래서 옆에 그냥 어, 그렇게 앉아야 돼.
쭉 앉아있는데 자리가 부족해.
예.
나가 있어야지. 이런 농구장 쪽으로.
나가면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넓지가 않잖아.
나이스. 그렇죠.
펜스가 바로 이 정도 있으니까.
예, 예. 나가 이게 그거 일단은 그거.
그늘밖에 없고.
예. 근데 이게 나가 있으면 이게
어, 저번 같은 분위기
어, 게임에 뭔가 집중도 안 되고.
아니야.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뭐해? 직접 약 좀 더 긁어야 돼. <laughs> 왜? 긁어야 된다고.
야, 종진아, 파이팅 하자. 보여준다며.
준비 좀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파이팅! 됐어, 됐어.
이거 이거 몇 명 나와?
우리가 열, 열,
끝났어요? 열여덟?
아닌가?
그러니까 확실히 나오고. 그거 이제 그것도 짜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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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준비 다 준비 받아.
내 팀? 줘도 돼, 줘도 돼.
앞으로 가.
아니, 다음 팀은 그 토너먼트 아니 뭐냐 조별 하기.
와!
내 팀이 제일 비싼 거 아니야? 그냥 그 차로 갖고 가면
음.
음, 일곱 명, 일곱 명, 여덟 명이니까 지금.
아까 그냥 낫다 애기들 해가지고 하면. 예.
그러니까 내가 숫자가 기억 안 나는데.
아우!
죽었네!
형, 시도 시도 좋았어요.
뒤에 범수 형이 쳐다보고 있는 표정이 너무
Nice, nice!
죽었다 이제. 공도 죽고 상하도 죽고. 길을 많이 먹은 것 같아.
아니, 아까 내가 봤는데 차기 전에 아, 오늘 뭐 먹지 생각했어.
아, 뭐 먹지?
<laughs> 뭐 메뉴 생각하느라.
그래서 뭐 먹을 건데요?
오늘 치킨이요? 이거 아빠도 편하다 그러잖아. Good!
아이고, 뚫렸다.
하고! 아!
와, 잘한다.
쟤는 왜 이렇게 잘 뛰냐?
괜찮아?
아, 미안해. 미쳤다. 발에 힘이 풀렸나 봐.
상아야, 너 너무 어려운 거 하려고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형 정확한 지적이야.
좋았다! 야, 지현이 다 한다, 다 해.
아하! 어, 아!
오케이.
살살해, 살살!
살살해도 열심히 뛰어. 야, 쟤, 어, 줘.
세 명이서
그니까. 어, 줘. 야, 걔 주라고. 어, 그래.
맛있다, 맛있다.
아!
어, 성현이 형. Good 패스. 오.
개잘 찼어.
그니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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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하지 마, 칭찬하지 마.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잘 쳤어.
조금만 한다고.
아니 방금 그거 좋았잖아요.
좋았어.
어. <laughs> 아 근데 뭐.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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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형주 형주 형주.
오늘 컨디션이 안 좋네. 어쩔 거야. 내 팀. 아, 근데 얘 보고. 근데 어쨌든 나이 잡자는 거잖아.
네, 그 고기다.
아, 까비!
포지션별로
네 명 머리 합칠까? 잘 맞춰 그래도. 어디 하나 막 쏠리는 게 없어.
네. 아니 그 상대가 포지션은 그럼 밸런스가
그 팀만.
아 미안해.
와, nice nice nice. 환동아 너 환동아 너 뛸 거야? 상아 나가면 뛸 거야?
아!
네, 네.
에이! 뭐해! 수비해 빨리!
상아야 맞고.
아, 야, 막공이랑 하면 안 돼. 헷갈려, 헷갈려.
아, 죄송. 네네, 내가 내가 들어갈게.
아, 내렸어, 내렸어. 다시. 왜?
아, 아, 돌아, 돌아.
아, 둘이 평소에 양보 안 하잖아. 왜 이럴 때 양보하는 거야?
아! 나!
오케이. 진짜 진짜 본다 본다 본다. 기분 나왔고 기분 나왔고 열렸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막공 아니야, 막공 아니야, 막공 아니야. 우리 교체 막공이라고, 교체. 야, 아이고, 이거 나 줘.
왜 또 많이 싸워간다.
아, 괜찮아. 시원해, 시원해.
아, 미안 미안.
고생했어, 상아야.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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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그렇지. 종민 좋아, 움직임 좋아.
갈게 먼저.
어, 가. 고생했어.
나이스.
좋아. 와, 골반 유연한 거 보소. 골반 뭐야?
태형 태형 형 태형 형. 그렇지.
아, 민아. 야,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태명이 형 목 쉬겠는데 오늘?
좋아. 그래, 야, 말 조심해.
까비.
야, 슈팅이야. 야, 골대 비었잖아. 아이고, 야, 씨.
와. 뭐해? 아니 아니 아까 처음에 골대 비어 있었어. 와.
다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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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리야.
아, 오케이. 샀다 샀다 샀다. 와.
나이스, 먹었다. 안돼! 기다려! 마무리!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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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해. 야, 자신감 죽이지 마. 해명이 소심해졌어 지금. 좋아, 좋아. 야, 잘 봤다, 잘 봤어.
간다, 간다, 간다. 가운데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
뭐? 물 마무리야 저기서.
일단 투투하고 보는 거야?
<laughs> 쟤 지금 이상한 거 지금. 나이스!
오케이, 열렸다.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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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형 십사 분이요.
아니 막공이지. 어, 이거.
아, 맞군요.
이거 하고 막공을 진짜.
아, 남은 시간 남은 거구나.
어, 이거 요거야 요거. 요거. 아, 막공 할게요 막공. 나이스! 해! 아씨.
범수형! 오케이. 주고, 줄. 주고, 그렇지! 아. 먹었다. 먹었어. 한 번 더. 아, 까비. 먹었.
야!
그렇지! 야! 에이!